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일, 이루고 싶은 것, 목표가 있다면 과감하게 이 모든 유혹에 no라고 말씀하십시오. 여러분, 이제 연말입니다. 연말이라서 따뜻한 분위기도 나고 친구들 모임, 약속, 행사 등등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평소에는 친구들을 잘 만나지 않다가도 저처럼 거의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들도 연말이 되면 종종 여러 약속들이 생기고 또 나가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네, 물론 좋은 상황입니다. 1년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평소에 못 봤던 친구들, 가족들, 또 지인들 이렇게 보면서 분위기도 전환하고 밖에 나가면 따뜻한 트리 장식들도 많고 노래도 나오고 참 좋죠. 또 뭔가 괜히 갑갑한 기분에 나가서 전환하고 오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일, 이루고 싶은 것, 목표가 있다면 과감하게 이 모든 유혹에 no라고 말씀하십시오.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목표한 그 일, 그 일에 마음을 잡고 시작하고, 그리고 만약 지금 여러분이 흐름을 타고 열심히 하고 있다면 그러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고민, 에너지가 들었습니까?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이걸 맞는 일일까 아닐까, 그리고 왜 이걸 해야 하는지 여러 고민들과 그런 시간들을 거쳐서 여러분의 목표를 정하고 시작했을 것이고, 또 그 목표에 완벽하게 몰입이 되고 탄력을 받기까지 매일 힘들고 지치지만 귀찮지만 매일 의지를 내서 열심히 시작한 지 이제 겨우 얼마나 되셨습니까? 며칠? 일주일? 한 달? 그렇게 에너지를 모으고 여러분이 하시는 그 일에 몰입하기까지 얼마나 힘든 과정들이 있었는지 한번 돌이켜보세요. 여러분들이 진짜 그 일에 정말 몰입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면 어쩌면 여러분들의 깊은 마음속에서는 약속을 나가지 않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1년 내내, 아니 평생을 마음먹어왔던 다이어트, 공부, 운동, 시험, 사업, 그 여러분의 목표가 무엇이든 드디어 일주일, 이주일, 한 달쯤 뭔가 잘 지키고 식사도 잘 지키고 운동도 잘하고 여러분이 목표한 그런 계획도 잘 지키면서 이제 조금씩 뭔가 앞으로 나아가면서 변화도 보일락 말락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정말 진심으로 멈추고 싶습니까? 여러분이 준비해온 그 목표가 무엇이든 간에 이번에는 정말 성공하고 싶으시지 않으신가요? 모든 게 흐름이 있고 때가 있습니다. 이번에 얻은 이 추진력의 불꽃을 연말이라는 핑계로 그렇게 깨고 싶나요? 오늘 비디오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이 왜 모든 유혹과 약속에 no라고 대답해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러실 수도 있습니다. 뭐 하루 놀러 갔다 오는데 딱 하루잖아요. 그 하루 정도만 놀고 다시 하면 되잖아요. 자, 물리적으로 소요하는 시간은 단 하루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전환 비용이라는 걸 들어보셨나요? 간단하게 말하면 사람이 하나의 집중력에서 다른 집중력으로, 어떤 관심사에서 다른 관심사로 집중력을 이렇게 전환시키면 그 전환하는데 상당한 에너지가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들이 지금 막 심장이 엄청 뛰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막 땀이 나고 이렇게 호흡이 가빠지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여러분들에게 지금 수학 문제 10개를 풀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 수학 문제에 집중할 수 있을 때까지 얼만큼의 시간이 걸릴 것 같나요? 너무 비약적인 예시인가요? 운동을 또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들이 오늘 가슴 운동을 했습니다. 가슴에 온 혈류와 에너지와 그런 지금 펌핑감과 이런 걸 다 몰아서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스쿼트 100kg를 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들 수 있겠습니까? 만약 그런다고 하면 다시 천천히 다리를 풀고 관절을 풀고 또 혈류를 다리로 좀 모아주고 낮은 무게부터 천천히 웜업을 하다가 이제 100kg로 가기까지 또 시간이 걸리겠죠. 그렇게 안 하면 관절도 상하고 근육의 집중도 전혀 되지 않을 겁니다. 이처럼 여러분이 무언가에서 다른 걸로 전환을 하려고 한다면 전환 비용이 집중력의 손실이 꽤 큽니다. 예를 들어서 그 운동을 여러분들이 계속 누가 왔다 갔다 시키면 공부도 여러분들이 수학 문제 정말 집중해서 풀고 있는데 갑자기 영어 단어 시험을 본다든지 영어 단어에 대해서 열심히 집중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과학 공식을 말해보라고 한다든지 그렇게 계속 전환이 많을수록 집중력의 손실이 꽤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넘기는 그런 핸드폰, 인스타, 유튜브 같은 걸 볼 때 여러분들의 집중력이 많이 손실되고는 합니다. 일론 머스크조차도 이런 전환 비용을 고려해서 하루에 한 가지 일만 한다든지 하루 중이라도 오전과 오후에 구분해서 다른 일을 한다든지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말이 뭐냐면 그런 어떤 업무적인 것에서도 전환 비용이 발생하지만 여러분들의 큰 틀에서 어떤 에너지와 집중력, 그런 몰입, 그런 부분에서도 전환 비용이 꽤 크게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이 무언가 시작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 먹고 제대로 하면 내가 안 해서 그렇지 마음만 먹으면 제대로 안 해서 그래, 이렇게 말씀하죠. 근데 그 소위 말하는 마음을 먹고 제대로 한다라는 게 그 과제에 여러분들의 그런 온 집중력과 에너지를 한 곳으로 모아서 그 과제에 여러분이 최우선으로 시간과 어떤 노력을 부으면서 그 과제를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것. 그래서 그 마음을 제대로 먹는 것, 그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참 힘든 일이라는 것, 오히려 과제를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어렵게 먹은 마음이라도 단 한두 번의 이탈로 완전히 선로를 벗어나버린 경험 여러분들 없으신가요? 여러분들 다이어트 식단을 열심히 잘 지키고 운동도 열심히 잘 지키다가 어느 날 한번 나가서 술 마시고 완전 한번 폭식하고 그러고 나서 에이 모르겠다 하고 포기해버린 적, 공부든 뭐든 정말 삘받아서 아 열심히 해야지 하면서 하다가 한 번 두 번 약속이 잡혀서 나가거나 또 다른 일이 생겨서 이렇게 정신을 팔다가 또 어느샌가 까먹고 잊어버리고 에이 모르겠다 해버린 적, 그러면서 포기해버린 적 많지 않으신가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열심히 목표에 대해 집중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친구 약속에 한 번 그 물리적인 시간은 단 하루지만 여러분들의 집중력은 흐트러져서 다시 그 과제로 돌아와서 그 목표로 돌아와서 풀 집중을 하는 데는 상당한 시간과 에너지가 다시 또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다시 정신적으로 그 과제에 완벽하게 몰입되기 위해서는 하루가, 이틀이, 일주일이, 한 달이 아니면 여전히 여러분들과 저처럼 완전히 그 목표를 포기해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잘해내고 싶고 그 목표를 간절히 이루고 싶다면 안 된다고 얘기하세요. No라고 말하세요. 여러분들 이제 그 목표에 모든 에너지, 집중과 흐름을 쏟아부어서 이제 궤도에 올랐는데 그걸 여러분 스스로 깨지 마세요. 영어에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Locked in. 단순히 해석하면 잠겼다, 갇혔다는 뜻인데 어떤 목표나 어떤 패턴에 완전하게 몰입되어서 그 잠겼다. 그러니까 진짜 힘도 들이지 않을 정도로 자동적으로 이걸 할 수밖에 없을 만큼 그런 상태에 갇힌 만큼 집중이 되고 몰입된 상태에 locked in이라는 표현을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게 자물쇠에 락이 걸린 것처럼 이 궤도 안에 완전히 들어갔다는 뜻으로 쓰기도 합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스스로 락이 되었다면 자물쇠를 걸어 잠그고 그 목표에 드디어 완전히 이렇게 포커스를 하기 시작했는데 굳이 여러분들이 그 자물쇠를 깨고 나와서 에이, 난 다시 열고 자물쇠를 열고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서 잠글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굳이 깨고 나오는 그 리스크를 택하지 마시고 그 여러분들의 집중력을 아끼세요. 제가 단언컨대 성공하는 사람들, 목표를 이뤄내는 사람들의 차이는 시간의 유무가 아닙니다. 누가 그 집중력, 그 locked in의 상태를 오래 끌고 갈 수 있느냐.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세 달이든 네 달이든 그 집중력이 왔을 때 그 해야 될 시간에 그 집중력을 길게 끌고 가느냐가 어떤 목표의 성패, 결과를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어떤 사람들은 짧은 시간 내에서도 오히려 어떤 경우에는 짧은 시간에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급박하고 짧은 시간에. 제 주변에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1년 내내 다이어트 한다고 합니다. 1년 내내 다이어트 한다면서 매번 그 자리거나 오히려 더 찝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딱 두세 달 정말 열심히 몰입해서 모임도 안 나오고 친구도 안 만나고 외식도 안 합니다. 그리고 딱 해내고 나머지 시간들을 여유롭게 즐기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행복하게 보냅니다. 이게 공부든 사업이든 운동이든 목표든 뭐라든 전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 집중하는 시간이 흐름이 왔을 때 조금만 참아낸다면 여러분들은 그 결과, 그 인내를 이겨내고 달콤한 열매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최소 한 달에서 두 달, 길게는 6개월에서 1년을 넘어가는 목표는 없을 겁니다. 지금 잠깐 그 순간을 이겨내고 그 몰입을 이어가세요. 절대 스스로 몰입의 궤도에서 이탈하지 마세요. 그럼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에이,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날인데요. 특별한 연말이잖아요. 1년에 크리스마스 딱 한 번인데요. 12월 마지막 날, 연말 이런 거 딱 한 번뿐인데요. 이게 딱 한 번뿐인 연말이라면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무수히 많은 연말이 또 존재할 겁니다. 정말 사소하게는 여러분들의 컨디션 문제, 뭐 내가 가는 헬스장이 문을 닫는 날이라든지 아니면 뭐 독서실이 문을 닫는 날이라든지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가족 모임, 뭐 친구들 생일, 특별한 행사, 회사 모임, 다음 연초 설날, 3, 4월에 이제 화창한 봄날에 꽃 피고 또 놀러 가야 되고 5월에 또 연휴들 쫙 있고 6월엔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지고 8월엔 휴가 가야 되고 또 9월에는 또 추석이 오고 이런 식으로 무한하게 반복되는 여러분들의 또 다른 연말들이 계속해서 존재할 것입니다. 이번 연말에 꼭 참고 집중을 유지해서 당당하게 목표를 이루고 다음 다가오는 무수히 많은 연말들에 당당하고 성공한 모습으로 여유롭게 느긋하게 즐기시겠습니까? 아니면 다가오는 이런 연말들마다 계속 뭔가 불만족스럽고 마음 찝찝한 채로 목표를 이루지 못한 자신감이 없는 내 모습으로 그런 연말들을 맞이하시겠습니까? 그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이러다 실패하면요. 그래서 추억도 안 남고 결과도 없다면요.
여러분이 정말 정말 집중하고 모든 걸 차단하고 하나만 보고 열심히 했는데 실패했다고 칩시다. 여러분은 분명히 뭔가 배울 겁니다. 다음번엔 아, 이런 방식보다 이런 방식이 나은 것 같아. 아, 다음번에는 이렇게 해봐야겠어. 아니면 아, 나는 이 목표보다는 저 목표를 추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아니야. 조금만 더 하면 끝이 보일 것 같아. 아, 근데 이 목표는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난 이런 걸 추구해봐야겠어. 분명히 이렇게 깨닫고 다음 목표 혹은 또 다른 스텝을 향해, 다음 스텝을 향해서 여러분은 나아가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라면요. 내가 스스로 집중하지 못한 걸 압니다. 스스로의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고 자꾸 미련이 남습니다. 아, 이거 내가 제대로 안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좀만 더 이렇게 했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좀 더 제대로 해볼걸. 그때 좀만 더 했으면 됐을 텐데. 아, 내가 한 번이라도 제대로 한 것 같지가 않아. 하면서 그 목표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그 목표를 잡지도 놓지도 못하고 내가 진짜 성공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도 판별해보지도 못한 채 계속 질질 끌면서 거기만 머무르면서 다음 스텝으로 못 나아갈 겁니다. 계속 여기에 대한 미련만 남으면서 현재 다른 삶에도 집중하지 못하고 계속 이 자리에 머물게 되겠죠. 혹은 다른 핑계거리를 찾을 겁니다. 아, 이건 내 실력 때문이 아니라, 아, 그냥 이 상황이 좀 이래서, 아니면 저 때 저 좀 이런 일 때문에, 그러면서 평생 자기 삶을 자기 의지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나아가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솔직히 어떤 일을 하면서 내 스스로 내 자신이 성공할 걸 믿지 못하고 내 스스로의 능력을 믿지 못한다면, 실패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관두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든 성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믿지 못하면 그 누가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 주겠습니까? 정말 여러분이 집중하고 열심히 하고 있다면 그런 생각도 안 들 겁니다. 불안이나 슬럼프 등의 이유는 그 일에 정말 집중하고 제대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그 일에 열심히 몰입한다면 그런 생각이 들 시간조차 없을 테니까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실패하면이라는 가정을 두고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의심과 불안으로 인해서 제대로 집중하지 못할 거라면 저는 그만두고 차라리 다른 일을 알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어차피 그런 마음으로는 여러분이 원하는 그 목표, 뭐가 됐건 간에 성공하지 못할 테니까요. 정말 원하는 게 있다면 스스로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 성공했을 때 모습을 상상하고 그리면서 굳게 믿으세요. 그게 무엇이든 시작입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그렇게 모든 걸 차단하고 친구들한테 안 되라고 하고 사람들한테 못 만난다 그러고 혼자 굴에 박혀 있으면 나의 사회관계, 인간관계가 모두 다 끊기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진정으로 여러분이 자기 사람이라 생각하고 친구다, 가족이다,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본인의 일을 위해서 뭔가 집중하겠다는데 그 친구가 못 봐서 아쉬움은 들겠지만 그거로 인해서 그 친구와의 우정을 등 돌리고 돌아서겠습니까? 자주 안 보고 연락이 좀 소원하다고 해서 그 친구와 멀어진다면 그게 진정한 친구일까요? 아니면 순간에 스쳐가는 그냥 인연일까요? 여러분의 진정한 가족, 친구, 소중한 사람들은 여러분이 목표를 위해 정진한다고 할 때 응원해주고 걱정해주고 공감해줄 것입니다. 몇 번 얼굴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해서 멀어질 친구라면 진정한 친구가 아니고 진정한 여러분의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가족이나 정말 베스트 프렌드랑 몇 개월, 1년 연락 안 했다고 인연이 끊기나요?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즐기고 만나고 행복해할 친구도 있지만 여러분이 자신의 목표 하나도 제대로 이뤄내지 못하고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고 패배자의 삶으로서 그로 인해 스스로 불만족스럽고 궁핍한 삶을 산다면 여러분도 여러분을 존중하지 못할 것이고 그러면 그 누구도 여러분의 곁에 머무르고 싶지 않아 할 겁니다. 같이 어울리고 즐기고 행복해할 사람들조차 여러분을 더 이상 존중하지 않을 겁니다. 내가 먼저 있어야 남도 있는 법입니다. 여러분이 인생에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하여 여러분의 인생을 걸고 어떤 도약을 준비하면서 그것보다 남들을 우선시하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우선시하겠습니까? 평생 현재 상태에 머무르면서 여러분이 이루지 못한 그런 꿈에 대한 미련만 가득 남긴 채 주변의 사람들과 히히덕거리면서 그 사람들이 다 떠나갈 때까지, 아무도 남지 않을 때까지 그냥 그 사람들과 즐기고 즐기기만 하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지금 다 왔습니다. 몇 발짝만 더 내디디면, 손을 조금만 더 뻗으면 여러분의 목표가 곧 잡히기 직전입니다. 토끼처럼 결승선에서 한눈을 팔아서 레이스를 패배하지 마시고 지금 조금 더 집중력을 발휘하시고 이어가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그 목표를 쟁취하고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럴 자격, 능력이 있습니다. 언제나 자기 자신의 힘을 믿으세요.